여러분 반갑습니다. 비 소식이 있다 보니까 간간히 불어주는 바람이 참 좋습니다. 얘가 누굴까요? 알겠죠, 여러분들은? 벼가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. 여기가 논이었다는 것을 얘가 증명해 주고 있어요. <laughs> 작년 늦가을까지만 해도 11월, 그때까지만 해도 여기는 논이었어요. 이렇게 커다란 논이었는데 커다란 연못이 <laughs> 되었습니다. 제 생각보다 너무 큰 연못을 다 놨지만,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너무 다 메울 수는 없고, 또 그나마 또 체면을 생각해서 저기 요만큼 우리 그늘막이나 원두막 있는 이 장소만큼만 제가 메우라고 했습니다. 그 일하시는 분에게. 그래서 그나마 조금 거의 그래도 한 3분의 1, 4분의 1 가까이는 줄였는데 그래도 이렇게 큽니다. 엄청나게 큽니다. 아주. 가에 잡초난 거 뽑으려면 아주 <laughs> 손목이 나갈 정도입니다. 네. 싸우고 싸우고 싸워서 이번에 처음으로 <laughs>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테두리에 있는 잡초들을, 큰 잡초들을 이렇게 뽑아줬어요. 꽃들 때문에 자세하게는 못해요. 막 꽃을 워낙 모르니까 꽃 뽑을까봐 또 겁도 내고 <laughs> 그래서 제가 큰 거 그런 것만 뽑아달라 해서, 그래서 어느 정도 그래도 땅이 보이죠. <laughs> 이 정도만 해도 변해가는, 조금 마음이 달라져가는 모습 때문에 지치지 않는, 제가 좀 혼자 하다 보면 이런 것도 아무리 좋아하는 일이라도 지치게 되거든요. 근데 조금의 도움만 줘도 이렇게 그냥 아이고 얼마나 많이 하는 거 보면 또 쉬어라 소리가 나올 만큼 그러네요. 이렇게 또 세월은 가고 이렇게 벼가 익어가고 제가 얻어다 묻어놨던 수련이 저렇게 피어나고, 이 아이는 잎장이 하얀색인데요. 속에만 노란색이에요. 저 아이는 조금 전체적으로 노란빛이 많이 돌고 있네요. 이렇게, 이게 물배추도 있어요. 물배추. 어디다 넣어놓은 물배추도 저기 어리연 있죠. 어리연 노랗게 보이죠. 어리연도 꽃 피고, 개구리박, 불의옥잠은 아직 꽃이 안 피고 있어요.
이렇게 연못에 여러 가지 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. 저기 뭐죠? 파초가 조금 더 크면 조금 더 시원한 풍경이 만들어지겠죠. 저것도 당근 인연님에게 <laughs> 나눔 받아서 심었습니다. 근데 무사히 안착하고 이파리가 그냥 넓적하게 완전히 <laughs> 자라고 있습니다. 남쪽에는 이런 아이들도 지상부는 말고 위 밑에 뿌리 월동하는 형식으로 뿌리를 몸통을 키워가는 그런 형식으로 월동을 한답니다. 하고 붓꽃이랑 여러 가지 심어놨습니다. 내년 되면 조금 더 풍성하게 보기 좋아지겠죠. 이 황량한 이 돌밭에 옮겨다 심어놓은 꽃봄의 거리가 얼마나 이쁘게 펴주는지. 박각시나방이 놀러 오더라고요. 자주 놀러 오더라고요. 박각시나방 아시죠? 벌새같이 생긴 아이. 군데군데 이렇게 키 큰 버들 마편초가 흔들흔들하고 서 있는 풍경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풍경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여기 버들 마편초와 천일홍 이런 풍경을 제가 좋아하는데요. 계속 연못으로만 <laughs> 보이는 풍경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렇게 연못 쪽에서 이렇게 한번 잡아봅니다. 이러나 저러나 얘들은 키 큰 아이들도 어우러져 있으면 굉장히 보기가 이쁜 것 같습니다. 하늘 그리는 모습도 좋고요. 이거 <laughs> 어머나, 어머나. 이 유칼립투스 좀 보세요. 제가 올려다 저 거의 저기 그늘막 높이만큼 키가 커서 이 아이는 월동이 안 될 <laughs> 거라는, 월동이 되는 아이들도 있어요, 유칼립투스가. 근데 너무 폭풍 성장해가 제가 저의 1.5배 이상 <laughs> 자라가지고 이 아이가 은근히 걱정이 됩니다. 너무 큰 것도 이거 옮기는 것도 일이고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 생각도 들고요. 여러분들 좋은 수가 있으면, 여러분들 <laughs> 좋은 생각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 유칼립투스 월동하는 방법에 대해서. 이제 저기 위에 텃밭, 꽃밭 뒤로 텃밭에 이제 토마토랑 오이랑 심어뒀던 거, 저희 남편이 큰 맘 먹고 오늘 <laughs> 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밑에서 이제 이렇게 경사진 밭둑이죠. 밭둑 흙을 채워놨을 뿐인데 여기다 여러 가지 꽃들이 이렇게 자라는 모습입니다. 이거 보세요. 미니 백일홍. 여기 막 바랭이들이 얼마나 지네들이 더 그냥 손을 흔들고 있어요. 흔들흔들. 헬레니움이랑 미니 백일홍이랑 큰 백일홍 저기 그죠?
이거는 촛불 맨드라미예요. 저기 존재감이 촛불 맨드라미가 아주 아주 씩씩합니다. 헬레니움은 직파한 아이인데요. 봄에 직파한 아이인데 이렇게 꽃이 예쁘게 펴서 한 무더기, 오늘 한 포기예요. 한 포기 보시겠어요? 한 포기가 이렇게 가지를 많이 뻗어서 이렇게 풍성하게 피워주니까 굉장히 예쁩니다. 이 맨드라미는 제가 어디서 얻어다가 앞에 이렇게 쭉 심어놨어요. 이거 스카이로켓이 제 가슴 정도 높이에, 봄에 2,000원씩 주고 딱 20개 데려다가 심어놨는데 무사히 하나도 죽지 않고 그래도 이렇게 자라서 제법 나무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여기도 천일홍 빨강색. 이 아이가 굉장히 가지를 많이 늘려요. 지금 두 포기네요. 이 아이랑 여기 두 포기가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려주는데요. 정말 이 아이도 직파해도, 천일홍도 직파해도 굉장히 발화가 잘 돼요. 조금 늦은 감이 없잖아 있거든요. 파종 포트에 하면 조금 일찍 실내에서 파종을 한다든가 하면 조금 일찍 꽃을 볼 수 있지만, 요거 천일홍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작년에 막 흩뿌려 뒀던 보라색이랑 이 붉은 계통은 봄에 제가 씨앗을 사서 뿌렸었어요. 근데 늦게 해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저는 이 아이들이 안 올라와서 안 올라오는 줄 알고 또 포트를 몇 개 사다가 심었거든요. 근데 늦게 해서 여기저기서 올라오더라고요. <laughs> 자연 발화하는 아이들은 조금 늦어요. 그래도 다 그 월동하는, 씨 월동하는 아이들은 또 늦어도 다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저기 또 예쁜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이 루엘리아가 진짜 심은 이후로 제일 꽃이 많이 피었네요. 삽목이 아주 여린 삽목이 얻어서 이렇게 핑크라고 이렇게 적어놨었죠. <laughs> 이 꽃동생이 준 건데 너무 예쁘게 펴서 행복하네요. 정말 예쁘죠? 색감도 너무 예뻐요. 꽃도 풍성하게 피워주고, 이제 꽃이 금방 떨어진다 해도 이런 아이들은 너무 예뻐요. 겨울에 이 아이들은 남부에서도 월동이 조금 어려워서 이제 삽목이 잘라서 뿌리 내렸다 물꽂이 해놨다가 이제 초봄에 옮기는 형태로 이렇게 월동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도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아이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요 아이 좀 보세요. 큰 꽁에 비름 꽃이 정말 예쁘잖아요. 예쁜데 너무 더워서 거의 꽃이 탔어요, 많이. 그래도 이렇게 가에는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. 기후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도 타가지고 줄기만 살아있잖아요. 아유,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늦게라도 되려는지.
아이고, 벌개미취가 이렇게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. 꽃대가 제 목 있는 데까지 올라왔어요. 엄청 크거든요. 제가 무더기도 크고 꽃도 많이 달리고 이제 처음 피는 꽃이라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벌개미취를 다 같이 여러 개 이렇게 테두리로 여기 보이죠? 이렇게 심었는데도, 같은 날에 심었는데도 저 아이만 저렇게 몇 뿌리만 이렇게 긴 꽃대를 올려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이 바늘꽃이 지금 한창 이게 좀 더우니까 지금 또 오므려서 좀 아쉬운데요. 아유, 그래도 이 아이 때문에 마음이 밝아집니다. 한 무더기 피워주니까 고맙죠. 하얀 바늘꽃, 붉은 바늘꽃 두 가지 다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 풍선초가 벌써 씨앗을 연그른 씨앗이 요거 마른 것은 다 익은 거거든요. 요 초록이었다가 여기 쪼르릉 맺힌 모습 보세요. 너무 귀엽죠? <laughs> 너무 사랑스러워요. 진짜 사랑스러워. 이거 하나 까볼까요? 몇 개 들었을까요? 3개 들었어요. 제 느낌으로. 그죠? 이거 보일까요? 까까머리 하트 모양 보일까요? 보이죠? 이게 풍선초의 씨앗입니다. 하나에 꼭 3개씩 들어있네요. 2개, 3개 들었는데 보통 3개 들어있네요. 이런 아이 그냥 이렇게 던져 두기만 해도 예쁜 풍선초를 내년에도 후년에도 볼 수 있답니다. 너무 귀여워요. 아유, 주렁주렁 매달린 모습 너무 귀엽죠? 너무 사랑스러워요. 인동초가 계속적으로 꽃을 피워주는데요. 인동초, 요거는 붉은 인동초잖아요. 붉은 인동초 외에 우리 그냥 일반 야생 인동초가 또 피었더라고요. 나중에 조금 이따가 저기 위에라서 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 보라색 루엘리아가 덩치가 굉장히 커요. 꽃도 크고요. 보라색은 확실히 꽃이 좀 더 큽니다. 이 아이는 여기서 약간 단차가 있는 땅이라 여기서 월동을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. 원래. 확실하게 천일홍 빨강색이 존재감이 확실합니다. 그죠? 여러분 눈에도 그러죠? 이렇게 하나 뚝 떨어져 있는 <laughs> 맨드라미가 촉감도 너무, 너무 부드러워 보이고 이쁘죠? 보세요. 미리 요즘 목수국이 다 피어서 시들고 있잖아요. 이 아이는 지금 한창 꽃을 만들고 있어요. 꽃이 피면 환상적이겠죠. 키가 좀 작은 목수국이지만 꽃이 다 피고 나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 보세요. 바람이 부니까 너무 더 예쁩니다.
시방이 정말 대단하죠. 요즘 이 꽃에 반해가지고 제가 볼 때마다 사진 찍고 <laughs> 영상 찍고. 우와, 예쁘다. 정말 예쁘다. 키가 비스듬하게 옆으로 넘어가면 넘어가는 대로 예쁩니다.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있어요. 아, 그래, 너도 예쁘다. 하늘바라기, 투톤 하늘바라기. 얘도 옆으로 살짝 기울어지면서 또 그대로 가지를 햇빛을 향한 그런 향일성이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갑니다. 바닥으로 고개를 쳐박지 않고요. 이제 맨드라미 곁으로 왔습니다. 노란 맨드라미도 굉장히 많이 컸어요. 하나가 유일하게 <laughs> 굉장히 촉감이 빌로드 같은 느낌 그렇습니다. 와, 너는 행복하겠다. 나비가 두 마리나 <laughs> 와가지고. 그죠? 흔들흔들하는 모습 너무 예쁩니다. 아, 천일홍 무더기가 얼마나 커서 옆에 있는 꽃들을 오이풀을 직파해 놓은 아이가 올라와서 자라고 있는데, 꽃들을 막 방해해서 제가 이렇게 뒤집어 놨어요. <laughs> 미안하지만 뽑진 않고 그냥 뒤집어 놨습니다. 이야, 이 부용 보세요. 부용 얼마나 큰지요. 대빵 부용이 대빵. <laughs> 이렇게 크게 이 세 송이가 한 자리에서 맺었는데 얼마나 큰지 제 손바닥보다 훨씬 큽니다. 꽃이. 꽃술의 매력이 이 아이의 매력 중 하나입니다. 씨앗도 많이 맺어주고요. 벌써 이 아이는 씨앗이 떨어졌네. 정말 부용 매력 있어요. 그리고 저기 배롱나무가 하나 있잖아요. 진짜 한번 처음에 꽃이 원래 첫 꽃을 피워주고 나서 와, 벌레 습격을 받아서 이파리가 다 갉아먹혔더라고요. 그래서 약을 몇 번이나 쳤는지 약 치고 나서 어느 날부터 이파리가 조금씩 생기고 또 꽃을 지금 많이 맺었어요. 아, 너무 이제 약친 보람이 있습니다. 약 안 칠 수가 없어요. 저희 남편이 이 꽃이 예쁘다고 작년에 처음으로 꽃에 대한 얘기를 하던 멜란포디움이에요. 그래서 여기저기 한 포기씩 심어놨더니 이렇게 포기를 많이 늘렸습니다. 어머나, 여기 또 도라지, 솔잎 도라지가 이렇게 꽃이 폈네요. 이거 보세요. 웨딩 장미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줬습니다. 새 줄기에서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줬는데요. 내년에는 더 많이 피겠죠. 아이고, 백일홍도 키가 얼마나 커서 뚝 부러져서 제가 이거 항아리 있는 데다 그냥 쭉 꽂아놨더니 또 벌과 나비들이 찾아오네요.
아이고, 나비 네가 주인공이다. 아이고, 이거 보세요. 겹 무궁화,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너무 예쁘게 꽃 맺은 거 보세요. 굉장히 많이 맺었고요. 오후 되면 또 오므려 버리니까 점심 먹기 전에 담아봅니다. 이렇게 매력이 있어요. 이쁘죠? 요즘 또 붉은 바늘꽃이 얼마나 예쁘게 피는지요. 저희 집 바늘꽃이 주인공입니다. 요즘 들어서 잠깐 너무 더워서 약간 고개를 숙이고 있지만 그래도 예쁩니다. 이 간간이 피워주는 이 장미 때문에 행복합니다. 아, 예쁘죠? 어쩜 이렇게 색감도 예쁠까요? 한 바퀴 돌아서 왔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<laughs> 주저리 주저리 사연 있는 얘기를 나눠볼게요. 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